영상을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신의 연애 길잡이, 연애 신호등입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이런 질문 진짜 많이 하세요. 그 사람이 저를 좋아하는 걸까요? 말은 안 하는데 행동은 좀 헷갈려요. 대화는 하는데 행동이 좀 헷갈려요. 티가 날 듯 안 날 듯 헷갈립니다. 그런데 나를 자꾸 신경 쓰이게 해요. 제가 단도직입적으로 말할게요. 진짜 좋아하는 남자는요, 그 감정을 절대 못 숨깁니다. 남자의 마음은요, 생각보다 훨씬 단순하게 드러나죠. 그리고 대부분 티가 안 나는 게 아니라 우리가 그 티를 외면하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오늘은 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남자가 되게 좋아하는 여자한테만 나오는 행동. 그럼 이야기를 시작해볼게요. 우선 첫 번째로는 남자는 여자를 엄청 좋아하면 애매하게 행동하지 않습니다. 진심이 생긴 남자의 행동은 아주 직관적이죠. 주변에서 너희들 요즘 자주 붙어있네, 둘이 분위기가 묘하다, 이런 이야기가 슬슬 나오기 시작하기도 해요. 왜냐면요, 진짜 좋아하는 마음은 그 사람이 아무리 감추려고 해도 주변 사람 눈에는 보이거든요. 그 남자가 당신 앞에서 갑자기 말수가 줄어든다거나 괜히 당신의 시선을 피하거나 질문은 많은데 딱히 말을 못 꺼낸다거나 등등 그 어설픔, 그 조심스러움이 전부 좋아하는 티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이 남자가 당신에게 호감 신호를 보내는 것에도 강도의 차이가 있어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모든 호감 신호가 다 같은 크기로 시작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때로는 그냥 외로워서 시작된 감정일 수도 있고, 같이 일하다가 정들어서 생긴 감정일 수도 있고, 그것도 아니면 진짜 운명처럼 갑자기 미친 듯이 끌려서 생긴 감정일 수도 있어요. 이 세계의 행동 패턴은 뜻하는 바가 완전히 다릅니다. 그냥 외로울 때 생기는 감정은 금방 식고 금방 떠나가요. 오늘은 나한테 다정하다가 내일은 연락을 무시하고 사라질 수도 있어요. 반면 진짜 푹 빠진 경우에는요, 그 남자도 자기가 왜 이렇게 사랑에 빠졌는지 잘 몰라요. 자기 의지로 멈출 수가 없거든요. 그리고 당신을 진짜 좋아하는 남자는 밀당을 하지 못합니다. 사람 마음에 있는 진심은 밀당을 못하게 만들죠. 왜냐고요? 밀당을 하려는 순간 이미 내 마음에 있는 감정보단 계산이 앞서게 되거든요. 그런데요, 정말 좋아하는 여자가 눈앞에 있으면 계산 같은 거는 생각 못하고 남자는 본능적으로 돌진하기 시작합니다. 생각하면서 밀고 당기기 절대 못하죠. 좀 더 천천히 알아가자. 지금은 나도 정리가 안 돼서. 남자들 입에서 이런 말이 나오는 것은 그 여자에 대한 호감이 약할 때 나오는 말이에요. 정말 마음이 큰 남자는요, 이런 말 하는 것 자체가 아깝고 이런 말 하는 기회도 아깝다고 느낍니다. 그저 그 여자와 함께 있고 데이트하고 싶다는 본능만 앞설 뿐이죠. 그래서 남자는 좋아하는 여자 앞에서는 말보다는 행동으로 움직이려고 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는 진짜 여자를 좋아하는 남자들이 공통적으로 보이는 행동들을 몇 가지 간략하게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는 시간을 씁니다. 굉장히 바쁨에도 불구하고 나에게 자꾸 연락을 하는 남자, 퇴근하고 피곤해도 내가 보고 싶다며 집에 찾아오는 남자, 이번 주말엔 뭐해? 라고 물어보면서 나와 함께 데이트를 하고 싶어하는 남자. 남자의 이런 행동들은 당신을 보고 싶고 당신과 함께 있고 싶고 자신이 느끼는 감정을 당신과 함께 느끼고 싶어 해서 이런 행동이 나오는 거예요. 두 번째, 대화가 끊기지 않도록 노력합니다. 수줍은 남자들의 특징은요, 혹은 느린데 연락이 끊기지 않게 답장을 보냅니다. 응 하고 끝낼 수 있는 대화를 너는 어때? 로 마무리하는 남자. 자기 말은 다 했는데도 다시 나에게 질문을 해주는 남자. 이거는요, 대화 자체가 끊기면 관계도 멀어질까봐 남자가 일부러 이런 식으로 연락을 하는 거예요. 세 번째, 당신과 함께 있을 때 그 사람답지 않은 행동들을 합니다. 예를 들어 술을 잘 안 마시는 사람인데도 당신이 술 마시자고 연락을 한다면 한 걸음에 달려 나올 거예요. 또한 다른 사람 이야기는 기억을 못하는데 유일하게 내 이야기만 다 기억하고 있다면 그것도 당신에게 호감이 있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다른 사람에겐 안 해주고 굳이 당신에게만 해주는 행동들이 몇 가지 있다면 그건 그 남자가 당신을 감정적으로 좋게 생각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네 번째, 눈빛, 표정, 몸짓에서 다 드러납니다. 눈을 오래 바라본다. 말할 때 입꼬리가 자꾸 올라간다. 내가 말하면 반응이 빠르다. 말할 때 자꾸 고개를 끄덕인다. 여러분, 이런 남자의 행동들은 절대 연기하면서 나올 수 있는 행동들이 아니에요. 감정이 앞서니까 그 남자의 몸이 먼저 반응하는 거죠. 말로는 그냥 편해서 그래 라고 말해도 그 남자의 눈은 반짝이고 그 남자의 표정은 나를 향해 웃고 있습니다. 내가 가장 좋아하는 여자에게 초집중하고 있는 상태인 거예요. 다섯 번째, 당신만을 특별히 챙깁니다. 감기 걸렸다며 따뜻한 것 좀 마셔 하면서 챙겨주는 남자. 오늘 날씨 쌀쌀하다. 따뜻하게 입었어? 라고 물어보는 남자. 이런 남자의 행동들은 당신을 보호하고 싶어하는 존재로 인식했다는 신호예요. 즉, 남자의 보호 본능이 자극됐다는 거죠. 그 남자는 당신을 자기의 세계로 초대하고 싶을 겁니다. 자, 지금까지 5가지를 말해드렸는데요. 여기서 여러분이 조심해야 할 것도 있어요. 남자는요, 관계 초반에 감정이 불타오를 때는요, 신체적으로 도파민이 펑펑 터지니까 그 남자가 당신에게 하는 행동들이 한순간 진심인 것처럼 보일 수도 있어요. 관계 초반엔 애타게 연락했는데 시간이 지나서 마음이 식자 거리를 두기 시작하는 남자. 관계 초반엔 함께 있고 싶어 했던 그 열정이 어느 순간 목표를 달성한 사람처럼 갑자기 확 식어버린 남자. 이건 남자의 진심이 아니라 단지 당신을 한번 유혹해보기 위한 일종의 쇼였던 거죠. 진짜 여자를 좋아하는 남자는요, 마음을 얻은 다음에도 계속 챙기고 더 노력하려고 합니다. 이건 꼭 기억하세요. 사랑은요, 시작보다 지속에서 진심이 드러나는 거예요. 이쯤 되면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그럼 진짜 티를 잘 안 내는 남자는 우리가 어떻게 알아보죠? 원래 좀 무뚝뚝한 남자인데 그건 원래 성격 아닌가요? 좋은 질문이에요. 여러분들은 여기서 딱 한 가지의 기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남자가 다른 사람들에겐 안 하는데 당신에게만 예외적으로 하는 행동인지 아닌지 이것만 구분하시면 되죠. 그 사람이 다른 사람들에겐 무뚝뚝해도 당신에게만 유독 따뜻하다면 그건 감정입니다. 그 사람이 다른 사람들에겐 말수가 적은데 나랑 있을 땐 어색하지만 자꾸 대화를 시도하고 되지도 않는 농담을 하려고 한다면 그것도 감정입니다. 원래 술을 싫어하던 사람이 내가 힘들 때 옆에서 위로해준다고 못 마시는 술을 같이 마셔준다? 그것도 그 남자의 감정 표현입니다. 사람은요, 진짜 마음이 생기면 자기 습관도 바뀝니다.
자기도 모르게 이 사람 앞에서는 특별한 남자이고 싶어지는 거예요. 자, 그럼 반대로 나를 좋아하는 것 같긴 한데 애매하다 싶은 행동들, 즉 남자들의 어장관리, 이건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첫 번째는 연락은 자주 하는데 딱히 만나자고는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칭찬은 하지만 깊은 대화는 피하죠. 세 번째는 내 일상은 궁금해하지만 자기 이야기는 거의 안 합니다. 네 번째는 자꾸 타이밍을 운운하면서 관계를 확실하게 정하지 않고 계속해서 애매하게 미룹니다. 이런 행동들은 전형적으로 나는 지금 너에게 30% 정도의 호감은 있어. 하지만 아직 사귈 단계는 아니야 라는 행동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런 남자한테 여자가 과도하게 감정을 쓰면요, 굉장히 지치고 굉장히 혼란스럽고 결국 당신만 상처받게 되죠. 진짜 사랑은요, 그 사람이 당신의 일상 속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그 사람이 내 하루 속에 따뜻한 한 자리를 만드는 거죠. 오늘은 점심 뭐 먹었어? 퇴근했어? 피곤했겠다. 밤에 추워지니까 이불 꼭 덮고 자. 이번 주말에 시간 돼? 영화 새로 나왔는데 같이 보러 갈래? 이런 말들은요, 연인이 아니라고 해도 그 남자가 당신을 나의 하루 속에 넣고 싶다는 뜻이에요. 관계는 이렇게 시작되는 겁니다. 그 사람이 나를 일상으로 초대할 때, 그리고 나도 기꺼이 그 초대에 응할 때 비로소 두 사람 사이에 진짜 사랑이 생기는 거예요. 오늘 이야기를 정리해보자면 남자가 진짜 좋아하는 여자한테 보이는 행동 첫 번째, 시간을 쓴다. 두 번째, 대화를 이어간다. 세 번째, 습관이 바뀐다. 네 번째, 눈빛이 변한다. 다섯 번째, 나만 챙긴다. 여섯 번째, 시간이 지나도 관계를 이어가려고 노력한다. 이 정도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그 남자가 원래 어떤 남자였는지보다 당신 앞에서 어떤 남자인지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사랑은요, 그 사람이 말한 게 아니라 그 사람이 보이는 것, 그 사람이 지켜낸 것에 서서히 드러나는 거죠. 혹시 지금 어느 한 남자의 행동에 헷갈리고 계신다면 이제는 조금 더 명확해지셨길 바랄게요. 좋아하는 건 감출 수 없어요. 숨기려 해도 결국 다 드러납니다. 당신이 느꼈던 그 작은 확신이 틀리지 않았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 확신이 지속되는지를 보는 눈이 우리한테는 조금 더 필요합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당신의 사랑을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당신의 연애 길잡이 연애 신호등이었습니다. 영상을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신의 연애 길잡이 연애 신호등입니다. 혹시 요즘 이런 생각해보신 적 있으세요? 그 남자 나한테 관심이 있는 걸까? 가끔 잘해주긴 하는데 확신이 안 서네. 눈은 자꾸 마주치는데 나한테 왜 아무 말이 없지? 그럴 땐 정말 헷갈리죠. 근데요, 한 가지 확실한 게 있어요. 남자는 여자에게 진짜 반하면 감정을 절대 숨기지 못한다는 겁니다. 오늘 영상에서는요, 남자가 진짜로 반했을 때 절대 감출 수 없는 세 가지 행동, 그리고 그걸 애매하게 헷갈리게 만드는 남자 유형까지 전부 말씀드릴게요. 만약 오늘 이야기 속에 당신이 떠올리는 그 남자가 있다면 그 마음은 그냥 착각이 아닐지도 몰라요. 그럼 지금부터 하나씩 하나씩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행동, 시선을 못 뗀다. 사람의 눈은요, 자신이 진심인 대상에게 가장 먼저 반응합니다. 남자는요, 본능적으로 끌리는 대상이 눈앞에 있으면 시선을 피하기보다 자꾸 쳐다보게 됩니다. 그건 의식적인 행동이 아니에요. 도파민, 즉 설렘과 관련된 호르몬이 분비되면서 시선이 자동으로 그 여자에게 고정이 되는 거죠. 그래서 진짜 여자에게 반한 남자는 그 여자가 딴짓을 해도 자꾸 쳐다보게 되고, 같이 있어도 괜히 눈 마주치고 멀리 있어도 은근슬쩍 시선을 던집니다. 근데 재밌는 건 그 시선을 숨기려 애쓰는 남자도 있다는 거예요. 왜냐면 자신의 마음을 들키기 싫어하거든요. 내가 너무 좋아하는 티를 냈나? 내가 너무 쳐다봤나? 이런 생각에 괜히 딴 데 보는 척, 핸드폰 만지는 척을 합니다. 하지만 그 와중에도 당신이 잠깐만 고개를 돌려도 시선이 다시 당신에게 향하는 것을 느낄 수 있어요. 그건 그 남자의 습관이 아니라 그 남자의 감정이 그 남자의 눈으로 새어나온 겁니다. 두 번째 행동, 고장난 사람처럼 어색하다. 진짜 여자에게 반한 남자는 여자 앞에서 그 사람이 평소에 말을 잘하던 사람이든 유머 감각이 넘치던 사람이든 그런 것과는 상관없이 갑자기 말도 더듬고 웃음도 어색해지고 평소답지 않게 뻣뻣해지는 경우가 생겨요. 왜냐면요, 좋아하는 여자 앞에서는 남자도 면접 보는 사람처럼 긴장을 합니다. 내가 이 여자에게 잘 보여야 해. 내가 이 말을 해도 괜찮을까? 이 행동을 이상하게 보진 않을까? 이런 생각들이 그 남자의 뇌를 복잡하게 만들면서 그 여자 앞에서 실수가 늘어나고 행동이 부자연스러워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좋아하는 여자 앞에서는 남자 자신도 모르게 손에 땀이 나고 괜히 입술을 핥거나 머리를 만지작거리고 자꾸 다리를 떨기도 합니다. 그 여자 앞에만 서면 고장난 사람처럼 행동하는 남자, 그건 그 여자가 남자에게 있어서 특별하다는 신호예요. 평소엔 여유롭고 당당한데 당신 앞에서만 뭔가 이상하게 굳어있는 남자, 그건요, 당신에게 잘 못 보일까봐 두려운 마음이 있어서 그런 거예요. 남자에게 진심이 생긴 순간 내가 좋아하는 그 여자 앞에서 가장 자신없고 가장 어색해지는 것 또한 남자라는 동물들입니다. 세 번째 행동, 시간을 쓴다. 사랑은 시간으로 증명됩니다. 진짜 여자를 좋아하는 남자는요, 말이나 문자보다 먼저 행동으로 시간을 씁니다. 바쁘다고 말하면서도 어떻게 해서든 틈내서 얼굴 한번 보려고 하고, 일을 하다가도 점심시간에 잠깐 보자고 하고, 자기 하루 루틴을 깨서라도 당신과의 만남을 만들려고 해요. 왜냐고요? 그냥 당신이 보고 싶어서예요. 무슨 명분이 있어야만 만나는 게 아니라 그냥 당신의 얼굴이 보고 싶으니까, 그냥 당신과 같이 밥 먹고 싶으니까 이렇게 시간을 쓰는 거죠. 시간을 쓰는 남자는요, 당신의 일상 안에 들어와 있다는 뜻이에요. 그건 단순한 호감이 아니라 관계의 자리를 만들고 있다는 증거죠. 시간은 누구에게나 가장 귀중한 자원이거든요. 그걸 누군가에게 일부러 나눠주고 있다는 건 그만큼 상대방을 중요한 사람으로 생각하고 있다는 거죠. 자, 여기까지 여자에게 진짜 반한 남자가 절대 숨기지 못하는 세 세 가지 행동을 이야기해봤어요. 오늘 이야기를 정리하자면 첫 번째, 시선을 못 뗀다. 두 번째, 어색하게 긴장한다. 세 번째, 시간을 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만약 당신이 만나는 남자가 이 세 가지 중 단 하나라도 해당이 되는 게 있다면요, 그건 이미 당신에게 마음이 움직였다는 증거일 수 있어요. 그런데 만약 말은 예쁘게 해놓고 눈빛에는 아무런 떨림도 없고 시간을 전혀 쓰지 않고 당신 앞에서 너무나도 여유롭기만 한 남자가 있다면 그건 아마 아직 당신에 대한 마음이 그렇게 깊이 만들어진 것은 아닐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한 가지 착각하는 게 있어요. 항상 여유롭고 내 앞에서 말도 조리 있게 잘하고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림 없는 남자, 이런 스타일의 남자를 보면서 저 남자는 나에게 말도 잘 걸고 내 앞에서 농담도 잘하고 대화도 즐겁게 이어가니까 나에게 관심이 있는 건가? 이렇게 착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데요, 진짜로 당신에게 마음을 빼앗긴 남자는요, 저렇게 여유롭고 말도 조리 있게 잘하고 대화에서 항상 즐겁게 못할 확률이 높습니다. 왜냐면요, 아무리 평소에 당당하고 이성적인 남자여도 좋아하는 여자 앞에서는 행동이 달라집니다. 말이 꼬이고 어색한 웃음을 짓고 괜히 실수하고 시선을 피하다 또 쳐다보고, 이게 바로 감정이 흔들린다는 증거예요. 진짜 여자 경험이 많은 남자라서 긴장한 티 하나도 안 내는 남자들도 물론 가끔 존재하기도 해요. 하지만 그런 남자는 정말 극소수입니다. 대부분의 남자는요, 좋아하는 감정 앞에선 자신도 무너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헷갈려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진짜 호감은 애매하지 않아요. 오히려 너무 선명해서 당신이 느끼지 못했다면 그건 진심이 아닐 확률이 높습니다. 오늘 영상이 끝나면요, 조용히 한 번만 생각해보세요. 그 남자 내 앞에서 진짜로 어색했던 적 있었나? 아무 이유 없이 나를 보려고 했던 적 있었나? 그게 단 한 번이라도 있었다면 그 남자의 마음은요, 이미 당신에게 푹 빠져버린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랑은 복잡하지 않아요. 감정이 생기면 행동이 달라지고 감정이 사라지면 행동도 사라지죠. 지금 당신이 헷갈렸던 그 행동들, 오늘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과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당신의 연애길잡이 연애 신호등이었습니다.